긁어 부스럼을 만들었던 대국민 담화를 어떻게 하다 보면 주워 담아보려고 만시지탄 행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전공의들을 만나고 싶어 한다라고 메시지를 발신했습니다. 대화라는 것은 적어도 신뢰를 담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공의들 불법 파업 집단으로 대통령이 규정한 상황에서 전공의들을 대통령이 만나고 싶어 한다? 이것도 앞뒤가 맞지 않는 이야기겠지요. 전공의들을 만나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전공의들을 만나서 어떤 이야기를 할지, 전공의들을 평소에 대통령이 어떻게 생각해 왔는지가 우린 이미 그 사실을 목도하지 않았습니까? 과연 대통령이 국정 책임자로서 이 혼란을, 이 갈등을 중재하고 조율할 수 있는 역량이 되는 사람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전히 의심스럽고요. 전공의들을 만나고 싶어 한다라는 메시지처럼 요즘 대통령실이 내놓는 모든 메시지는 다 네 음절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시지탄, 만시지탄 시리즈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대통령실이 발표한 대국민 담화 이후에 숫자에 매몰되지 않는다. 2,000명 숫자 절대적 가치가 아니다. 절대적 숫자가 아니다. 라는 부분도 만시지탄이겠죠. 이미 대국민 담화가 나와버렸는데 말입니다. 두 번째, 전공의들을 만나고 싶어 한다. 대통령은 전공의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한다라는 대통령실의 메시지. 이것 역시 만시지탄이겠죠. 세 번째, 물가를 잡기 위해서 예산을 쏟아붓겠다. 어떤 예산을 쏟아붓는다는 얘기일까요? 긴급 농축산물 가격 안정자금 무제한, 무기한 투입하겠다. 어떤 예산을 어떻게 마음대로 땡겨오겠다는 얘기입니까? 예비비 정도일 것 같은데요. 정부 예산의 체계를 제 나름대로 감안을 해보자면 예비비에서 땡겨서 무제한, 무기한 투입하겠다? 전 이런 발표도 좀 생소한 수준이 아니고요. 대통령 입에서 정책이 나오는데 무제한, 무기한 안정자금을 투입하겠다. 세수가 펑크난 상황에서, 예산이 부족한 상황에서 어디에서 이 많은 자금을 땡겨오겠다는 얘기입니까?
이미 지난달에 발표했던 물가 잡는 예산으로 1,500억 원이 발표된 적이 있죠. 그땐 적어도 예산의 숫자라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긴급 농축산물 가격 안정자금을 무제한으로, 그것도 무기한으로 투입하겠다? 이거를 어떤 국민이 믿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시는지요? 저는 이런 광경이 매우 생소합니다. 무제한, 무기한으로 자금을 투입한다? 어떤 자금을 어떻게, 언제까지, 얼마를 투입하겠다는 겁니까? 만시지탄. 이것 역시 대통령이 뜨거운 민심에 기름을 붓고 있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통령만 이럴까요? 보건복지부 역시 2,000명 증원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면서 열린 논의가 가능하다고 부처 차원에서 어제 또 밝혔더군요. 복지부 차관과 장관이 그간 언론을 통해 의사 집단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와서 사전투표가 3일 이틀 남은 상황에서, 본투표가 일주일 남은 상황에서 아뿔싸 어떻게든 수습해야 된다. 수습하려는 움직임이라도 보여야 된다. 이 절실함은 알겠는데요. 그러면 그동안 왜 그런 겁니까? 의사가 잘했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든지 일찌감치 의정 갈등을 매듭짓고 대화 테이블을 마련해서 정부가 주도적으로 이 논의를 이끌어갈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선거가 임박하니까 대통령은 대국민 담화에서 실수하고 부처에서 만시지탄 행태를 보이는 겁니까? 물가도 의정 갈등도 못 잡는 무능한 정부, 이렇게 유권자들은 평가하지 않을까요? 제가 하도 답답해서 그렇습니다. 모든 것은 타이밍일 텐데 발표하는 메시지도 바로잡는 시점도 아무리 만시지탄이어도 바로잡는 메시지조차, 그 발표하는 시점조차 어떻게 이렇게 하나같이 다 엉망일 수 있는 것인지 좋은 평가를 드릴 수가 없는 그런 행보였습니다. 또 하나, 오늘 발표된 만시지탄. 대통령실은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박상욱 과학기술수석, R&D 개혁을 진행하면서 내년도 예산을 대폭 증액하겠다. 내년 R&D 예산 역대 최고 수준으로 편성하겠다. 다시 한번 만시지탄.
R&D 예산을 죄다 깎아놓았던 사람들이 할 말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이미 연구개발 업계에서는 볼멘 소리가 나온 지 한참 지났고 무려 98년 당시 IMF 때에도 김영삼 정부 시절에 손대지 못했던 과학기술 예산, 연구개발 예산, R&D 예산을 깎은 정부는 바로 윤석열 정부였습니다. 그래서 그 예산 집행은 올해 다 반영됐습니다. 올해 과학기술 업계, 연구개발 업계는 먹고 사니즘을 걱정해야 될 처지가 됐습니다. 제가 일찍이 이 시간을 통해서 윤석열을 지지했지만, 국민의힘을 지지했지만 등 돌린 보수층 유권자들이 핵심적으로 꼽고 있는 하나의 전략 미스는 바로 R&D 연구개발 예산 삭감이었습니다. 정부의 예산으로 이미 계약직들을 채용하고 직원을 늘려 뽑고 정부의 사업을 수주받는 사람들이 예산 책정을 이미 해놨겠죠. 그것이 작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연구개발 예산을 다 깎아버릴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어떤 고마운 마음으로 이번에 표를 주겠습니까? 그런데요. 사전투표는 이틀 남았고 다시 본투표는 일주일 남았는데 연구개발 예산을 역대 최고 수준으로 편성하겠다? 저는 이 업계의 종사자는 아닙니다만 이런 메시지를 보는 해당 분야의 연구 인력들은 얼마나 기가 차고 얼마나 어이가 없겠습니까? 그런데도 국민의힘을 뽑아달라? 그래도 대통령을 믿어달라? 내년 예산은 최대로, 역대 최대 수준으로 편성될 것이다? 글쎄요. 총선 이후에 이 약속은 지켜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진심으로 그렇게 믿으십니까? 정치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신뢰. 국민의 신뢰를 먹고 살아야 하는 어떤 정치인에게는 말과 행동만큼 중요한 게 없을 터인데 지난주와 이번 주에 이르기까지 정부 여당이 발신했던 대국민 메시지는 죄송한 말씀인데 모두 실패했다. 만시지탄 시리즈는 아마도 사전투표, 본투표 전날까지 계속해서 이어질 예정입니다. 답답해서 한 말씀 드렸지만 바로 잡아질 기미는 전혀 보이지 않고 있네요.